안녕하세요. DBstar 청담 슈퍼리치 클럽입니다. 저는 DBstar 청담 슈퍼리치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DBstar 대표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딱 저랑 같이 1개월에서 늦게는 3개월만 저랑 똑같은 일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한 달에 매월 최소 550만 원부터 제가 지금 벌고 있는 2천만 원을 여러분들도 충분히 벌 수 있는 청담 슈퍼리치 클럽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희 청담 슈퍼리치 클럽에서는 매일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먼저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를 딱 30개만 보내면 됩니다. 이 30개만 보내면 여러분들이 한 달이면 550만 원도 벌 수 있는데, 여기에서 조금 더해서 전화 딱 가망 고객에 10통만 하면 됩니다. 자, 카톡 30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전화 10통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제가 다 카톡 할 곳, 전화 할 곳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. 그 다음에 스팸이 걸리지 않는 자동 문자 500개도 전송하면 됩니다. 요즘 스팸 때문에 문자를 잘 못 보내는데요. 스팸에 걸리지 않는 자동 문자 500개만 보내면 이것도 550만 원을 벌 수 있는데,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가지만 더 하시면 됩니다. 랜딩 페이지, 홍보용 랜딩 페이지를 저랑 하루에 5개를 제작해서 5개 제작은 한 20분이면 되거든요. 이 5개를 제작해서 또 가망 고객에게 보내줍니다. 이 네 가지만 저랑 같이 한 달에서 3개월만 하루에 1시간씩만 하면은 여러분 누구나 550만 원, 적게는 550만 원, 아니면은 2천만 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. 제가 550만 원은 보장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저랑 같이 딱 한 달 동안 아니면 3개월 동안 DBstar 청담 슈퍼리치 클럽에서 오셔서 해도 되고, 아니면 오시지 못한 분들은 구글 미트로 화상회의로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까 DBstar 청담 슈퍼리치 클럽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제가 1개월에서 3개월 하면은 유료로 컨설팅 550만 원을 받을 예정입니다. 지금 3개월 동안만 무료로 제가 모든 걸 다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거 원하신 분들은 아래로 전화를 하시든지 저한테 연락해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도 됩니다. 이 청담 슈퍼리치 클럽은 딱 10명만 제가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많아도 못하니까 딱 10명. 10명 오시는데 선착순 10명이고요. 자, 아무리 마케팅에 실력이 없어도 아무 문제 안 됩니다. 제가 1부터 10까지 일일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오늘부터 3개월 동안 저랑 같이 홍보 마케팅을 배우면은 여러분들도 많게는 2천만 원 누구나 벌 수 있으니까 저랑 같이 도전해 보십시오. 이상 DBstar 청담 슈퍼리치 클럽 DBstar 대표 김종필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꼭 같이 한번 해보시죠.